철탑으로 들어가는 이 다리를 이렇게 넘는 거야.
음,
이렇게 넘어서
음, 넓은데도 물이 있네.
넘어서 딱 우회전. 넘자마자 다리에서 우회전. 자, 여기서부터 어, 저기 차 나오네. 아이. 백.
미안한 건 아버지네.
자, 여기서부터 전신주를 세는 거야.
이따가 미녀, 미녀가 조금.
저 십오만 사천 볼트 일오사 일오사 저 전신주가 철탑이 있는데 한 개, 일 번 다리 건너서 일 번 철탑. 지금 포인트를 가는 거야. 포인트. 오늘 잡, 오늘 잡았다는 그 포인트를 <laughs> 찾아가는 거야. 자, 일 번 철탑. 다음은 이 번 철탑. 자, 다음 삼 번 철탑. 저기가 사 번 철탑이네. 저기 오 번 철탑이 저 왼쪽으로 넘어왔어. 오 번 철탑. 저까지 가고 오 번 철탑까지 가서 아줌마가 오늘 뭐 두 마리를 놓치고 한 마리를 잡았다나? 확인하러 가야지. 확인하러. 확인 인증샷을 찍으러 가야지. 저기 이제 다, 다, 다섯 번째 전신주가 왼쪽으로 넘어왔고, 저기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여덟 번째까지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게 네 번째, 앞에 보이는 게 네 번째 사 번 철탑, 왼쪽으로 보이는 게 오 번 철탑. 아줌마 차가 모닝차니까 그 모닝차가 있는 곳이 포인트다. 오늘의 포인트. 자, 여기가 오 번 철탑이 앞에 보이고 다음이 육 번 철탑, 칠 번 철탑. 야, 칠 번, 팔 번, 칠, 팔 번 철탑인 것 같은데 여기도 지금 낚시꾼들이 와 있네. 저쪽에 있는 게 오른쪽으로 딱 틀은 게 칠 번 철탑이네.
어, 내가 왜 이렇게 병원 가랬더니 맞췄어. <laughs> 이거를 왜?
칠 번 철탑.
저기 저 무슨 모가지를 왜 안 빼?
칠 번 철탑. 자, 저기가 칠 번, 아, 저 모닝 있네. 칠 번 철탑이네. 칠 번 철탑. 다리에서 넘자마자 일곱 번째 철탑. 저기 모닝 있다.
여기 아줌마 있는 거 아니야?
네, 저기 저 모닝이 모닝 앞에. 아, 여기 쳐댈 데가 없네.
저기 세 사람, 네 사람.
아, 큰일 났네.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어, 여기 많이 왔네.
왜 저쪽에 사람들이 많지?
몰라. 낚시를 그냥 다.
찾았다. 칠 번 철탑 포인트. 다음 주는 여기 사람들 빠글빠글하겠다. 이 영상이 나가면은 엄청 올 텐데. 어? 저기로 오라고? 아, 이쪽으로 넘어오래네. 아, 다시 가야겠네.
어, 바람. 봄바람. 차갑네. 다시 칠 번 <laughs> 철탑. 둘, 넷, 다섯 명의 조사님들이 계시네. 음. 어, 이야, 물색이 엄청 이게 푸르게 나오네, 오늘. 이야. 아, 조사님. 오십 년 경력 조사님. 잡았다고요? 진짜요? 뭐? <laughs> 발 킬로 차? 오, <laughs> 오, 큰데? 이야, 이거.
하면
왜 조용히 해야 되는 거야? 언니만 잡았나 보지?
잡았어.
다 잡았어?
이렇게 저기
어, 다 잡았대네.
나오잖아.
한수 다 했대네. 이야, 근데 얘 크다. 음, 우와. 만져보자. 아, 오랜만이다, 야. 어이구, 어이구. 아, 오랜만이다. 이야, 야, 야, 이거 봐. 우와, 이거 몇 자야? 삼 자? 안 재봤어요? 여보세요?
응?
안 재봤어요?
안 잡아.
그러면 한 병 삼 자인데?
아니야.
응?
진짜 아니야.
삼, 뭐, 이 점 구야? 이야. 벌써 얘만 찍어야지. <laughs> 기대하고 기대했는데 얘는 오늘 스포트라이트 받는 거야. 예? 이야. 그래서 뭐 휙 저을 거 없나? 야.
다음 주에는 삼 일 노는데, 다음 주에 일 일날, 일 일날 놀고, 토요일 날 놀고, 일요일 날 놀고, 삼 일 날,
어? 뭐? 응. 삼 일 논다고요?
삼 일 동안.
아,
여기서
이야, 씨알이가 괜찮은데 이 점 구? 이 점 구에서 삼 점 영이네 이거, 그지? 맞아요. 내가 이게 한 뼘이 이십 센티미터인데 이십 센티미터의 반이니까 삼십 센티미터 나오네. 이게 삼 자네.
아저씨 왔다 갔는데.
이야.
엄마 왔어. 이야, 빛을 받아야지, 빛을.
어,
이렇게. 와,
거기 망가질러 갔더니 저기
아, 좋다. 아, 이제 감성돔 잡으러 이렇게 가야 되는데.
방송을 잡으면 맨날 태어난 누가 있어?
이제 붕어 잡았으니까 돔 잡으러 가야죠.
아니야.
뭐가 아니요? 내가 이렇게 붕어 따라왔으면은, 어?
저기, 저기 저거 했잖아.
조사님도 뭐,
응.
아,
그때부터 살기 시작해.
저 아저씨 우리 자리 어떻게 알고
서울 사람인 것 같은데? 여기 사람 아니야.
저기서, 어, 우리 포인트에, 아줌마 포인트에 저렇게 와 있네. 아, 근데 저 아저씨가 저렇게 앉아 있는 거 보면 안 나오는 게야.
응. 안 나오는 거야.
다음에 우리가 저쪽 가서 영상 한번 기가 막히게 한번 찍어 봅시다. 한 이십 마리 잡는 거를 영상에 한번 담아 봅시다. 오케이? 근데 오늘 이 화면이요, 이거 봐봐.
응.
우와, 색깔 봐.
물이 그렇게 나와.
이야, 색깔 엄청 좋게 나온다.
응.
와.
카메라 바꾼다 그지?
어?
카메라.
카메라 안 바꿨어요. 이게 빛에 따라서 그래. 와, 와, 이게 이, 여기가 저기 아니야. 우리가 겨울에 얼음 낚시하던데, 꽝 치던데. <laughs> 와, 근데 아, 오늘 날씨도 좋고 조사님도 여기 한 다섯 명 와 있고
내, 내 눈으로
모두가 한 마리씩 다 잡은 거라고 하니까
한 마리 다 많이 잡은 거. 난 늦게 와야지. 저기 이제.
한 마리 더 이상 잡았다고?
그럼.
아,
난 한 마리 저기서 터뜨렸어.
아, 그래요?
응. 지렁이 너무 많이 껴.
그 터트리는 걸 촬영을 했어야 되는데.
너무 지렁이 많이 껴가지고, 그걸 다 못 생겨가지고 터뜨렸어.
응.
처음에 오자마자, 얼마 안 돼서.
오자마자?
응.
그럼 또 다 도망간 거 아니야?
아니야.
이거는 몇 시에 나왔는데요?
네?
몇 시에 나왔어요, 얘는?
누가?
이거 붕어.
조금, 아까 한, 한 시간 전에.
그럼 두, 오후 두 시에 나왔네. 와.
안 돼, 여기 떠들면 싫어해.
아이, 안 떠들어요.
물이, 얘는 수심이 얕아서 조용히 해야 돼.
아, 일 미터 수심 아니야, 여기가.
응. 되게 얕아, 여기 지금.
딱 좋지. 딱 좋지. 내가 떠든다고 뭐 안 오나.
아니야, 떠들으면 안 나와.
아이고, 참.
날파리도 생겼네.
응. 내일, 내일 야간에 주간이요.
어. 내일이요?
네.
내일 아침 근무예요.
아침 근무요? 낮 근무?
네, 왜요? 왜요?
아니, 안, 나 내일 아침 일찍 올 거라고, 여기.
왜 와요?
아침 일찍 잡았어, 사람들, 저 사람들 다.
영상도 안 찍는데 왜 일찍 와요?
일찍 와야지.
오늘도 내 몰래 잡으려고 그러고 왔죠?
아니.
전화도 없이 혼자 와가지고 혼자 손만 보고 영상 찍을 게 없잖아요. 찍을 게 지금. 네? 이것밖에 찍을 게 없네. 에이. 자,
응, 찍어.
여기 내일, 내일부터 여기 빠글빠글하다 이제 사람들.
아니야.
내가 올릴 거야.
올리면 아저씨, 올리면.
<laughs>
저 사람들
싫어. 내가 올릴 거야.
올리면 알아서.
포인트 공개해야지. 어, 예쁘다.
음.
와, 이 원통이 지금 한 삼십 센티미터 되니까 꼬리가 자, 음, 머리도 다고 꼬리도 다는 거 보면 삼십, 얘 삼자 정, 삼자 정도 되지, 그죠?
올리면.
이야, 대. 이야.
아, 그냥 갈아줘야지. 이거 아까
어이구야, 얘가 또 얼굴을 또 보여주네, 또. 아, 좋다. 이야. 야, 이거 몇 개월 만에 찍냐? 그죠?
얼음
얼음 낚시 꽝 치고, 응? 야, 녹자마자 한 마리 잡았네. 야, 진짜 귀하다. 우리한텐 귀한 건데 이거 어떻게 하려고? 집에 가서 항아리에 풀어주려고? 어? 그거 갖고 놀라 그래요? 이거 약, 약으로 쓰면 괜찮은데, 그죠? 이야, 해 먹을 줄 알아야지.
우리 아저씨 도와줘야 되겠다.
아저씨 구해준다고요?
그럼 내 아저씨 줘. 그래서 자전거 차도 오늘 와서 밥 사줬는데.
뭘, 아저씨가 여기 왔었어?
그럼
뭐, 뭐 사줬다고?
밥 사줬다고 밥.
밥.
그래서 그래.
자, 자. 어, 여기 포인트 아주 좋네. 그냥 뚝방에서 그냥 수초치기. 이야, 딱이다, 딱. 그럼 우리 레미콘 있는데도 나오겠는데, 어, 레미콘 있는데 사람 있다.
사람 있지. 이제 수초치.
거기 깔판 깔아놨는데, 그지?
그치. 수초치기 하는 거야.
이야, 내일 글로 가봐요.
아니요.
왜?
여기 더 나.
에?
여기 더 낫다, 나온 거야.
여기가 더 낫다고? 그럼 왜 깔판을 거기다 깔았어?
거기다도 깔고, 여기다도 깔고, 그렇지.
종수 아저씨 빨리 깔판값 내놓으래. 붕어 한 마리 잡아오래, 빨리. <laughs> 붕어는 내가 잡는 게 아니니까. 어, 좋다. 멋있다.
너무 있어서 가면 좀 근데 짧으면 안 돼.
자, 챔질하는 거 한번 잡아야 되는, 찍어야 되는데.
어때 됐어, 시간상. 오늘 안 쉬어서 좀 늦게까지 있다가 하려고. 내일 쉬니까.
아, 오늘 조금 더 있는다고?
그럼 내일 쉬는데 뭐 있을까?
그래요. 한번 이따가 거는 거 한번 찍어야겠다. 좋았어. 어, 아, 랜딩, 랜딩 하는 거 찍었어야 되는데.
그래,
이거 또 얼굴 나오면 안 되잖아.
저 아저씨 한 네 마리 잡았어.
저씨 한 네 마리 잡았다고?
음, 그럼 저 아저씨 다 줬어.
옆에 있는 아저씨 준다고?
지금 저 아저씨 다 줬어.
저봐. 한 마리 잡아서 어떻게 하려고 한다. 사이즈는,
사이즈는 크지 않아.
어.
내가 틀려.
아, 카메라 끄니까 잡냐? 아.
찍을 건 얘밖에 없네. <laughs> 야, 내가 너 많이 찍어준 거야 오늘. 빨리 움직여봐. 수영 쳐. 수영을 쳐봐야지 얘야. 야, 이거를 얼음 낚시를 한 열 번을 다녔는데 꽝 쳤고. 야, 지금부터는 여기가 시즌이네. 여기가 시즌이야 이제. 아까 몇 개 터뜨렸다고요?
응. 하나.
하나? 크기는 얼마인 것 같아?
시간이 가지.
근데 그걸 왜 터뜨렸어?
손 들어.
걸렸었나?
아니야. 손 걸려가지고.
이찌가 왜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 이거 네 번째 거, 네 번째 거.
이거 올라와서 그래.
많이 올라왔는데.
그거 올라가지고.
근데 수초에 걸린 것도 아닌데 터뜨렸단 말이야?
그래, 터졌어. 밑으로 감아서. 약간 감으면서 설 걸려가지고 터졌어.
너무 세게 당겼나?
아니야.
아깝네.
여기가 작년 얼음 낚시도 이렇게 비싼 데 가자.
아, 사자, 사자일 수도 있었는데.
그치. 알았으면 두 시간 전에.
갑시다. 찍을 건 다 찍었어.
아, 그럼 가. 나는 한다고.
가자. 가자고. 까딱도 안 한다잖아. 저 옆에 있는 조사님들이 오전에 조금 하고 오후에는 까딱도 안 한대야.
그러지 마라.
저, 아니 저 사람들이 그랬잖아. 내가 그럴까? 지금 어, 저 바람이야 저거? 바람 때문에 까딱까딱은 하긴 하네.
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시간이 네 시야.
네 시니까 지금 나오는 시간이지.
아니지.
이제 집에 갈 시간이지. 갑시다.
가요.
내가 가방 들여다 줄게요.
아, 싫어. 아니야. 안 가. 나 이제 다섯 시까지 있을 거야. 있다 갈 거야.
다섯 시까지 못 있어. 깜깜해져.
안 깜깜해요.
에이, 여기 또 뚝방 걸어가다가 또 자빠지면 끝이요.
아이고, 참. 아유.
아이고, 참.
그 정도면 낚시 오지 말아야지.
까딱도 안 하네, 진짜. 까딱도 안 해. 붕어 찍으면 됐, 됐는데? 붕어 찍었어. 뭐 더 이상 뭘 찍어? 응?
음, 음,
더 이상 기술이 없어. 빠뜨려 놓고 기다리는 것밖에 없어, 이거.
아, 있는데 낚시
기술이 없어, 기술. 기술 좀 보여줘, 기술. 네? 낚시 기술. 이렇게 막 이렇게 퐁당퐁당 퐁당 하면은 붕어가 와가지고 탁 무는 것 좀 한번 해봐.
아, 이게
신호를 줘야지. 신호를 줘야 붕어가 올 거 아니야. 아, 바람 불어진다, 이제.
약간 더 불어서.
까딱 안 해. 에휴, 붕어나 한 번 더 찍자. 아이고, 귀여운 거. 오, 좋아, 좋아, 좋아. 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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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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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이야. 오, 오, 오. 자루 갖고 와서 한번 재볼까, 내가? 나 자 있는데? 에?
이제
조사님?
안 좋아.
아, 재봅시다.
안 돼.
내가 갖고 올게. 기다려. 아줌마. 이 조사님. 이거 호두야. 엄마가 깠어. 맛 좀 보래요. 자연산이야. 호두. 맛 좀 보라고요. 그리고 이거 몇 센치인지 재오래. <laughs> 자, 짜자잔. 봤지? 감성돔 사이즈 재는 거? 내 줄 갖고 왔어. 확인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몇 센치인지. 우리 거짓말 안 쳐야지. 자, 자 봅시다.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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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아이씨. 자, 자, 있어. 자, 짠. 짜자잔. 일, 이, 삼. 칠가 삼. 여기가 삼이야, 여기가. 삼십오.
어? 이렇게 뭐라.
오, 십오, 이십오, 삼십오야.
어,
자, 그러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언니. 자, 붕어를 여기다 올려야지. 자, 해봐요.
뭐래.
붕어를 여기다 옆에다 넣어야지.
난 못해. 손 저, 저기 싫어서.
뭔 소리요.
손 안 젖을래.
아, 나 핸드폰 들고 있잖아요. 해봐.
나 손 안 젖으려고 그런다고 추워서 저기는.
그거 어떡하라고.
건져요.
아니, 얘가 막 지랄하잖아.
당신이 건져보더니.
아, 참. 아, 빨리 건져줘. 제 오래잖아요. 큰언니가. 빨리, 자.
아, 큰 시원한데 그건 물 좀 닦고.
아, 장갑을 빼고 여기 이따 닦으면 되지. 여기 수건에다가.
아, 진짜 수고 세긴 해.
아, 참, 왜 그래요. 자, 자, 머리 여기.
에이.
머리 여기. 그렇지. 땅바닥. 그렇지.
응, 아유, 참말로.
어, 몇이야?
어딨어, 수건.
여기 있다. 수건이야. 자, 저 봐. 오. 여기가 영 맞지? 영. 자, 와서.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이,
아까 그거 꼬리를 봤어요.
기다려. 자, 이렇게 했지? 꼬리가 여기야. 그럼 이게 뭐냐? 삼십오에서 두 칸을 빼. 삼십삼이네. 어? 오. 두 칸을 빼. 삼십오에서 두 칸 빼면 세 칸 빼야 되나? 아니다, 아니다. 여기 두 칸이 두 칸. 이쪽 꼬리니까, 이쪽 꼬리니까. 이쪽 꼬리니까, 어, 두 칸을 빼면 삼십삼이야. 어, 훌륭해. 어, 어, 좋아.
아들
아, 조사님? <laughs> 삼십삼이야. <laughs> 훌륭하십니다. 인증샷. <laughs>
옮기지 말아요.
짠!